안녕하세요. 수원과학대학교 학생 여러분, 저는 약손명가 광교 엘리웨이점 원장 김한나입니다. 저희 서지형 부원장님의 모교인 수원과학대학교 후배 학생 여러분들께 선물을 드리고 싶어 지난달 목표 매출을 열심히 올려 지난 삼월 총 일억 팔백십칠만 칠천팔백 원을 달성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목표를 실천하고자 이렇게 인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드리는 제품은 초음파 기기입니다. 모두 열심히 사용하여 지금보다 더욱더 예뻐지시길 바랍니다. 저는 피부관리사라는 직업을 선택한 것이 제 인생 최고의 잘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피부관리사의 장점은 일 번, 예뻐질 수 있는 기회가 있습니다. 서로 상호 교육을 통해 아름답고 예뻐질 수 있습니다. 이 번, 덕을 쌓는 직업입니다. 고객님들을 아름답게 관리해드리기 때문에 좋은 일을 하며 뿌듯함과 보람을 얻을 수 있습니다. 삼 번, 원장이 되면 많은 수익금을 가져갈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변 사람들을 행복하게 해주고 좋은 일에 기부를 할 수 있는 삶을 살게 될 수 있습니다. 수원과학대학교 학생 여러분도 피부관리사라는 직업을 선택하여 이렇게 인생의 목표를 정하고 꼭 이룰 수 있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원과학대학교 여러분, 저는 약손명가 광교 엘리웨이점 부원장 서지영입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희 광교 엘리웨이점 김한나 원장님께서 여러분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하여 어, 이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제가 피부관리사라는 직업을 선택하게 된 이유는 대학교에서 특별한 강의를 들었기 때문인데요. 어, 약손명가에 대한 큰 메리트를 들었어요. 첫 번째로 체계적입니다. 교육은 직급에 따라 나뉘어져 있고 진급을 하려면 내가 노력한 만큼 이뤄지기 때문에 내가 얻어가는 성취감도 많아 자신감도 높아집니다. 둘째, 복지가 좋습니다. 대표적인 예로는 자기개발 비용을 지원해주는데 어, 운동이나 학원 등을 등록하여 내가 예뻐지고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셋째, 예뻐집니다. 서로 상호 간의 몸과 얼굴에 약-, 연습을 하기 때문에 건강하고 예뻐질 수 있습니다. 수원과학대학교 후배 여러분, 만약에 취업 고민 중이시라면 얼른 오셔서 예쁘고 즐겁게 일할 수 있는 어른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